<clears throat> 보자. 윤선도는 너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일단 강호, 한정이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연군, 지정이 이십 퍼센트. 대충 내용이 어떠냐면은 내가 자연에서 이렇게 행복하고 한가롭게 즐기는 것도 다 누구의 덕분이다? 임금님 덕분이다. <clears throat> 요런 스타일인데 너희한테 주로 아직 고등학교 한 일 학년, 이 학년쯤에는 그냥 거의 강호한정이 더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오늘 이 작품도 임금님의 은혜는 그냥 안 나와. 그냥 무시해도 돼. 알겠죠? 그리고 이거 오늘 우리 시험 범위 중에 유일한 연시조다. 연시조가 뭐야? 수가 여러 개 있다고. 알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만흥은요, 제목부터 일단은, 어, 그냥 너희 식으로 말하면 개신나. 이거야. <laughs> 왜냐면 흥이 만 가득 찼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가득 찰 만자에 이제 흥겨울 흥자를 썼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첫 번째 수부터 나가볼게요. 산수, 이건 자연이지, 그치? 산과 물. 그리고 바위, 바위도 자연이죠, 그쵸? 그러니까 거기에 내가 띠집을 지었대. 그러니까 지금 자연 속에다가 띠집, 풀로 만든 초가집을 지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윤선도 엄청난 부자라 그랬지, 그치? 진짜 완전 부자였거든? 근데 그런 부자가 초가집을 지었대. 그러니까 그걸 보고 남들이 어때요? 아우, 야, 뭐 돈도 많은 애가 왜 저런 집 지어놓고 살아? 이렇게 이제 비웃는다라는 거야. 근데 이제 생각해봐. 강호한정 사람, 강호한정의 뜻을 품고 있는 사람이 으리으리한 기와집을 자연 속에다 짓는다라는 거는 자연 파괴지. <laughs> 그치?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또 근데 그거를 그렇게 표현하지 않아. 겸손하게 표현해. 어떻게? 어리숙하고 세상 물정 모르는 나 같은 선비한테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얘기하는 겸손의 말이야, 얘들아. 이해됐어요? 그럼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연 속에 초가집을 짓노라 하니 내 뜻을 모르는 남들은 나를 비웃지만은, 이해됐어요? 내 뜻을 비, 아, 내 뜻을 모르는 사람들은 비웃지만은 어리석고 해함, 어리석고 해함에다가 뭐라고 써야 돼, 그럼? 겸손이라고 써야지. 겸손한 표현이에요. 어리석고 세상 물정 모르는 선비인 나한테는 이 정도가 딱인가 하노라. 여기서 느껴지는 얘들아, 분수에 맞는 삶이라고 써있죠. 거기 지금 띠집에 안빈낙도 써있는 거 보이세요? 여기 한자성어 하나 더 추가하면 돼요. 안분지족. 안분지족, 안빈낙도 추가하시면 돼요. 내 분수에 만족한다라는 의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수 갈게요. 보리밥에 풀나물을 알맞게 먹은 후에, 여기서 얘들아 지금 얘 물가에서 놀고 있을 거거든. 근데 밥도요, 반찬 봐봐. 밥도 원래 선비들이 흰 쌀밥 먹어야 되는 거거든. 보리밥, 소박한 음식이지. 그리고 나물에다가 보리밥을 많이 먹은 것도 아니야. 알맞게 먹었어. 그리고 바위가 물가, 바위 끝 물가에서 실컷 놀고 있어. 이해됐어? 그럼 얘 지금 어떤 상황인 거니? 지금 어디에서 산 속에서 초가집 지어놓고 물가 있으면 여기 바위에 앉아서 지금 물 먹고 놀고 있단 말이야. 그럼 지금 여기는 어디야?
자연이지. 강호야, 강호. 그럼 지금 여기 이거 밖에, 여기 밖은 어디야? 속세 아닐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자연에서 놀고 있으니까 이 밖에 남은 일들은 부러워하지 않는다. 이해됐어요? 그럼 다시 갈게요, 얘들아. 보리밥에 풋나물을 알맞게 먹은 후에 바위가 물가에서 실컷 논다. 그 남은 여남은 일이야. 여기서 그 남은 여남은 일에다가 세모 치시면 돼요. 그래서 거기가 이제 속세에서의 부귀영화라고 써있는 거 왠지 이해됐어요? 부러워할 줄이 있으랴 하는 설법. 부럽다, 안 부럽다? 안 부럽다. 이해됐어요? 그럼 여기다가 써야 돼. 만족감이잖아요. 얘들아. 이수의 포인트는 만족, 예, 만족. 만족에다가 동그라미 치시면 돼요. 자, 그럼 일수에서의 포인트는 뭐예요? 분수에다가 동그라미 치시면 돼요. 이제 그걸 한자속으로 나타내는 게 안분지족, 안빈낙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럼 이제 삼, 아, 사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얘들아. 사수에 대한 내용 잘 봐. 누가 상공보다 낫다고 하더니 만승이 이만하랴. 얘가 지금 뭐 하고 있는 상황이지? 자연에서 놀고 있으니까 내가 속세에 있는 부귀 영화 부럽다 안 부럽다? 난 이게 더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지금. 이해됐어요? 근데 지금 이 속세의 부귀 영화 중에서 최고 벼슬이 뭐냐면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들어봤지? 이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을 합쳐서 뭐라고 부르냐면은 삼공이라 그러는 거야. 세계의 최고의 벼슬. 그럼 얘들아, 삼공이 최고의 벼슬이면 그거보다 더 큰 벼슬이 뭐니? 그렇지, 왕이야. 이해됐어요? 근데 얘가 이제 비교를 또 할 거야. 내가 자연에서 놀고 있으니까 누가 옛날에 이런 말을 한 것 같아. 자연에서 노는 게 상공보다 낫다고 했는데 내가 놀아보니까 뭐보다 낫더라. 왕의 자리가 이만할까? 이렇게 표현해 또 이걸. 그러니까 왕의 자리보다 이게 이게 낫다. 이걸 이렇게 어렵게 표현한 거야 그냥 얘들아. 다시 읽어볼게요. 누가 뭐가 누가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렇게 읽어야지. 자연에서 노는 게 최고의 벼슬보다 낫다고 했는데 내가 놀아보니까 왕의 자리가 이거보다 나을까? 이해됐어요? 직역하는 거? 그럼 이제 의역은 뭐야? 최고의 벼슬 삼공 왕의 자리보다 난 자연에서 노는 게 더 좋다. 이해됐어요, 얘들아? 네. 그러니까 자, 여기서 이제 느껴지는 게 자부심이 되는 거야, 자부심. 이해됐어? 어, 그래서 사수의 제일 큰 포인트는 자부심이에요. 자부심에다가 동그라미 쳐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마지막 파트, 이제 해석이 좀 더 필요해요. 누가 삼공보다 낫다고 하더니, 아니, 왕의 자리가 이만할까? 여기서 거기 설법이라고 쓰시고요. 이제 생각해봤더니 소부 허유가 야같더라. 자, 이제 내가 이런 생각을 하다가 지금 중국 고사를 하나 이제 떠올려요, 얘들아. 누구 이야기?
소부와 허유 이야기. 이제 소부와 허유는요, 왕의 자리, 이제 얘, 이제 얘한테 이제 왕의 자리를 이제 권했는데, 얘가 이제 거절했어, 그거를. 나 왕 안 해. 근데 얘가 이제 물에다가 막 귀를 씻은 거야. 왜 귀를 씻었어요? 아, 나 더러운 얘기 들어서 귀 씻는 거야. 라고 했더니 소한테 물을 먹이고 있던 허유가 와가지고 너 왜 귀를 씻니? 했더니 아우, 나보고 왕하래. 나 귀가 더러워져서 귀를 씻고 있어. 했더니 얘가 뭐라 그래요? 와, 씨, 그럼 저 물 더러워졌네. 내 소 먹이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벼슬 자리도 마다하고 어디로 들어갔다? 어, 산으로 들어가서 자연을 즐기며 어, 안분지조, 안민낙도 하면서 살았더라 라고 하는 애들이야, 얘들아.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잘 봐봐. 얘 지금 어떤 상황이야? 나 이것보다 뭐가 더 좋다? 자연에서 노는 게 더 좋다. 그럼 이제 생각해봤더니 왕의 자리를 거절했던 이런 아이들이 어떠, 어떤 사람들? 똑똑한 사람이었구나. 그거를 야같다라고 표현한 거야. 그러니까 야같다라는 걸 너희가 어떻게 받아들이면 돼요? 아, 현명했던 거구나. 요렇게. 이해됐어요? 헷갈릴 것 같으면 거기다가 야같더라를요, 어떻게 해석하면 좋아요? 영리했더라 또는 현명했더라 이렇게 해석하는 게 니네한테 조금 더 이해가 빠르겠죠? 자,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아마도 임천한흥을 비교할 곳이 없더라. 임천한흥 뭐야? 수풀림자지. 임, 숲속에서 지내는 한, 한가로운 흥, 흥겨움을 비교할 곳이 없다. 왜? 야, 지금 왕의 자리보다 부럽지 않대잖아. 이해됐어요? 그래서 결국에 얘기가 막 길었지만 결국 나는 어디가 좋다? 어, 자연 친화적인 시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내가 하나 이제 얘기해 줄 거. 여기 지금 보면 이게 총 육 수거든, 얘들아. 여섯 수인데 여기에 지금 몇 개밖에 안 나와 있지? 나머지 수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근데 문제는 삼수야. 삼수가 안 나온 게 이제 너희한테 뭔가 뒤통수를 때리는 그 허점이 좀 될 수 있어서 쌤, 그 프린트. 그 프린트 꺼내보세요. 자, 그 프린트에서 사 페이지 보이나요? 사 페이지에 맨 첫 번째 있는 시 있죠? 사 페이지에 맨 첫 번째 있는 시, 그 태연아, 내가 그 시 설명했지? 오케이, 그럼 됐어. 혜원이만 들으면 되네. 거기다가 별표 크게 하나 쳐, 혜원아. 이게 윤선도 만흥의 삼수야. 지금 딱 책에 빠져있는 딱 그 구간이야, 지금. 그 구간이 속임수로 잘 나오는 게 뭐냐면, 약간 그 시 읽을 때 애들 느낌이 이거다? 모르는 시 나오면 니네가 키워드 잡지? 잔들고 혼자 앉아 먼 산을 바라보니 그립던 님 하면 일단 우리 뭐가 떠오르지? 이별의 정원인 줄 알아요. 그립던 님이 오면 반갑다 뭐 이런 식으로 읽지 않을까? 이래서 애들이 이거를 이별의 정원으로 많이 잡거든? 근데 그거 아니고 잘 읽어봐. 앞에 봐. 내가 잔들고 혼자 앉아 먼 산을 바라보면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술 먹으면서 멀리 뭐 바라보고 있어? 산 바라보고 자연을 즐기고 있는 거야. 풍류를 즐기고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자, 비교.
내가 반가, 아, 그리워하던 님이 온다고 한들 반가움이 이만할까? 아, 이렇게 표현하는 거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얘, 그지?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그럼 어디가 더 좋다? 그렇지. 내가 그리워하던 님이 오는 것보다 삶 보면서 술 마시는 게 더 좋다. 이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거 모르는 애들은 혼자 해석할 때 시험 시간에 그것도 정신이 막 획가닥 하면은 아, 이거 이별의 정한이다. 이렇게 잘 속아 넘어가는 선지. 근데 딱 하필 우리 교과서에 삼수가 쏙 빠져 있으니까 같은 맥락이라고 찾기가 어려울 수도 있겠죠. 해석 잘하면 근데 돼. 이해됐니 얘들아? 네, 여기까지 가면 되고, 어, 그러면 이제 만흥은 포인트가 일 수는 안분지족하는 삶, 이 수는 자연에서 만족하는 삶, 사, 수는 뭐예요? 자부심까지. 여기까지 내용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럼 이제 라로 갈게요. 라는요, 어, 사설시조 한 편이 쓱 나와 있네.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사설시조는 중장이 제한 없이 길어지는 형태라고 했었죠? 이 중장이 길어지는 이유에는요, 이 이 우리 평민들의 지혜, 지혜나 어떤 해학성이 담기는 거야. 거기를 쫙 길게 풀어냄으로써 어떤 게 생기니? 리듬감도 생기고 운율감도 생기고요. 또 나 그냥 인생이 너무 힘들어 라고 얘기하지 않고 좀 과장되게 표현함으로써 좀 웃음으로써 이겨내 보려는 삶의 지혜가 좀 나타나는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딱 우리 어디야? 님이 오마하거늘 기억나요? 그거랑 똑같은 거야. 님 그리워 죽겠는데 그걸 좀 우스꽝스럽게 표현했잖아. 그쵸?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잘 봐. 창내고자 창내고자 이내 가슴에 창을 내고자. 자, 볼게요. 내 마음이 있는데 마음에다가 뭐를 만든다고? 어, 창문을 만든대. 그럼 창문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어? 열었다 닫을 수가 있잖아. 내 마음 안에 있는 뭔가 답답한 것들을 문을 팍 열어서 어떻게 하고 싶은 거야? 내보내고 싶은 거야. 가끔 왜 우리 내 말 안 믿어줄 때 아씨 속을 뒤집어 보여줄 수도 없고 이런 생각 들 때 있잖아요. 딱 그거를 표현한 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지. 평민들이 어떻게 이런 시를 쓰게 됐을까? 아마 억울한 일도 많이 당하고 힘든 일도 많이 당하고 이랬으니까 아마 이런 시가 나오지 않았을까. 근데 그거를 아 짜증나, 살기 왜 이렇게 힘들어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니라 아주 해학적으로 잘 승화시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자. 창내고자 창내고자 이내 가슴에 창내고자. 일단 사음보 지키고 있다 얘들아. 사설시조라고 해서 사음보 안 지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중장에서 조금 무너질 뿐이지. 창내고자 창내고자 이내 가슴에 창내고자. 여기 A, A, B, A 구조 설명 안 해도 되죠? 고모장, 자, 여기서부터 이제 설명할게. 고모장지, 세살장지, 들장지, 열장지까지 자르고 여기까지가 문의 종류를 열거해 놓은 거야. 문의 종류. 들어서 여는 문, 열어서 여는 문. 이게 들어서 여는 창문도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암돌저기, 숫돌저기, 배목걸쇠까지 잘라. 여기가 문의 부속품. 자, 암돌저기, 숫돌저기 내가 설명해줬어. 여기라고 해와나. 여기 보면은 이 문에 보면은 문 열고 닫으려고 여기 문에 달려있는 이렇게 동그란 부분 있지? 그게 암돌저기. 그리고 여기 이 부분에 달려있는 이렇게 딱 당기는 부분 있잖아. 그게 숫돌저기. 그럼 어쨌든 뭐예요? 그 배목걸쇠는 문 잠그는 자물쇠. 어쨌든 그냥 다 알 필요는 없지만 문의 부속품이다. 이렇게. 크나큰 장도리로 뚝딱 박아. 망치로 뚝딱 박아. 이게 지금 뭐야? 문 만드는 과정을 쫙 열거하고 있지. 자, 그리고 뚝딱. 음성상징어야. 가끔 이렇게 고전시가 공부할 때 음성상징어를 사용해서 어쩌고저쩌고 하면 애들이 그걸 못 찾아요. 자, 뚝딱 박아 이내 가슴에 창내고자. 이따금 하 뭐야? 많이 답답할 때면 열었다 닫아볼까 하노라. 이해됐어요? 네, 요런 사설시조예요. 자, 근데 요거랑 좀 비슷한 시를 선생님이 좀 갖다 놨죠. 프린트. 네, 오 페이지에 제일 첫 번째 있는 시. 야, 똑같아. 앞에 봐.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야? 관념의 형상화. 얘들아, 관념적인 거, 추상적인 거 뭐야? 눈에 안 보이는 개념들을 형상화가 무슨 뜻이야? 눈에 보이게 해놨다. 형체를 만들어놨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안 보이던 거를 눈에 보이게끔 표현한 거야, 얘들아. 맞지? 마음이라는 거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근데 내가 거기다가 문을 만들어서 열었다 닫아보고 싶어 라고 하니까 마치 보이는 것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의 제일 중요한 핵심이 요건데 거기랑 진짜 비슷한 시가 딱 하나, 이거 완전 정반대 개념. 앞에 봐봐. 얘는요, 마음의 지, 야, 이거 설명했니?
안 했어요.
안 했니? 아, 그럼 다 같이 할게요. <laughs> 이건 다 같이 할게. 어, 이건 그럼 다 같이 할게. 내가 그때, 아, 아니, 아니, 안 끝났어. 너 가고 나서, 아, 이거 비 안 했다 막 이랬는데 아마 여긴가 보다. 그지? 자, 그리고는 이제 여기 반복하고 끝낼게요. 삼백삼십일 페이지. 여기는 이미 다 했기 때문에 굳이 어, 더 얘기 안 할 거고요. 뒤쪽으로 넘어갈게요. 어, 삼백삼십이 페이지는 했었고, 삼백삼십삼 페이지도 거의 다 했기 때문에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고. 근데 여기가 좀 그래. 사 번에, 삼백삼십삼 페이지에 사 번에 괄호 이 번. 가부터 다까지가 뭐야? 평시조. 라만 뭐야? 사설시조지. 근데 이거를 비교하는 말 좀 봐봐. 각 장이 이 구씩 총 육 구로 이루어진 데 반에까지 끊어. 이게 무슨 설명이야? 평시조를 이렇게 어렵게 설명해 놓은 거야. 이해됐니? 아까 내가 그랬지? 사음보 하나, 둘, 셋, 넷. 이게 한 장이지. 요거 묶어서 하나가 뭐라 그랬지? 구. 그래서 구가 몇 개? 그래서 지금 그걸 이렇게 설명한 거야. 장이 이 구씩 총 여섯 구다. 이거 평시조 설명하는 거야. 하지만 중장은 뭐다 얘들아?
길게 설명을 했으니까 뭐야? 해학적인 게 느껴진다. 어, 뒤쪽으로 넘어가요. 삼삼사 페이지에 이제 그게 잘 설명이 돼 있어요, 얘들아. 어, 내용, 뭐, 형식, 이런 것도 잘 설명돼 있으면 거기 좀 보시면 되고요. 육 번은 니네 시험 범위에서 빠져서 더 설명하지 않도록 할게요. 이것도 또 기가 막히게 설명했었는데, 어, 빼뜨리, 빠지도록 할게요. 알겠죠? 네. 자, 그럼 건이야, 요거 잘라주세요. 뒤에 가서 요거 좀 마무리 지을.